ELLEGOLF 매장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월은 아무래도 간절기다 보니까 간절기용으로 입을 수 있는 middler 느낌의 제품들과 그리고 또 혹한기에도 입을 수 있는 여성용 제품들이 좀 강세를 이루고 있어요. 이 앞쪽에 제가 보여드릴 제품들은 지금 매장 전체적으로 판매가 좋은 스타일입니다. 어, 우리 매장에선 판매가 별로 좀 좋진 않은데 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앞에다 내놓고 고객님들의 반응을 자세하게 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하나하나 한번 보시겠습니다. 요 방풍 안감이 들어가 있는 니트 소매 제품, 요거는 우리가 매해 굉장히 판매가 좋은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요 에디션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액션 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필드에서뿐만이 아니라 운전하실 때 요때에도 많이 입을 수 있죠. 아무래도 남성 제품 요 두 가지는 좀 더 필드 그리고 일상생활 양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요 활용도 높은 제품들이 인기가 좋은 편이고요. 여성 제품은 지금 요 폴리 제품인데 벨벳 느낌이 굉장히 물씬 나죠. 요 고급스러운 외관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. 더불어서 벨벳보다는 좀 더 세탁이 편하다. 물 세탁이 되기 때문에 그 제품이 지금 매력 포인트로 인기를 끌고 있고요. 이 제품은 니트 프린트 외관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. 그리고 이중 에리이기 때문에 안에다가 이너를 뭔가 받쳐 입을 때에도 부담이 없고, 그리고 허리 라인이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허리 날씬해 보이는 뒷모습이 훨씬 이쁘죠. 아무래도 이런 거 입다 보면은. 그래서 이런 느낌의 옷들, 그리고 여성분들 middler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배색 포인트의 롱 다운, 경량 다운, 요것들이 지금 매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방풍 안감인데 겉에가 티셔츠예요. 어. 방풍 스웨터보다는 훨씬 세탁도 편하고 그리고 젊어 보이는 요 포인트 때문에 매장에서 반응이 뜨겁습니다. 요 제품도 고객님들께 많이 좀 보여주시고요. 올 간절기의 칼라 포인트는 black and white예요. 아무래도 코디도 쉽고 조금 더 세련돼 보일 수 있는 색상 조합이잖아요. 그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남성 요 터틀, 아무데나 받쳐 입으셔도 정말 세련돼 보이는 요 보더라인 요거 강조해 주시고요. 여성분들 요 별 포인트 방풍 안감의 스웨터 요거, 그리고 또 보시면 요 앙고라 느낌이 포슬포슬하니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배색 포인트가 굉장히 좀 세련되게 들어가 있는 여성용 방풍 안감 스타일의 스웨터, 요 세 가지가 이너로 지금 많이 판매하셔야 될 제품, 제품이니까 눈여겨봐 주시고요.
우리 일월까지 계속 판매하셔야 될 요 패딩 바지들, 요것도 꼭 염두에 둬주세요. 그래서 아무래도 쭉 겨울 시즌 러닝하면서 보여줬던 제품이기 때문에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코디를 이리저리 바꿔가면서 고객님들께 많이 보여주셔서 쭉 계속 판매 부탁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우리 가을 겨울에 굉장히 인기 좋았던 스타일이죠. 어, 요 골지하고 사카리바 조합으로 해가지고 고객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어요. 그래서 요 제품이 조금 더 이제 블랙 컬러라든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화이트 그레이 조합뿐만이 아니라 블랙 조합까지도 새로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사카리바하고 골지의 비율이 달라졌죠. 그땐 여기가 골지였다 한다면은 이번에는 이 앞쪽을 골지로 해갖고 이렇게 나왔고, 여성분들도 이제 좋아하셔가지고 여성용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. 요거 지금부터 봄에 따뜻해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많이 판매해 주셔야 될 상품이니까요. 꼭 눈여겨봐 주시고요. 어, 저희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이천이십 년은 아무래도 고객 여러분들도 그렇고 파트너 여러분들도 좀 많이 힘드셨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이천이십일 년에는 좀 더 많은 좋은 소식 들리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